안녕하세요. 꿈짱티비의 이수경입니다. 싼 물건만 사면 안 되는 이유. 네, 지금 시간은요, 돈을 쓰는 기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돈, 우리 세, 우리 삶에, 우리 생활에 매우 중요하죠. 그렇죠? 우리는 돈이 있어야 물건도 사고 좋은 음식도 먹고 내가 가고 싶은 곳 어디든 마음껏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자를 꿈꾸고 돈을 벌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전에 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는 게요, 이 돈을 제대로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쓰는 기준을 좀 함께 생각해 볼까 하는데, 어, 물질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이요, 의외로 가지고 있는 물건은 많지 않거든요. 그들이 구두쇠라서 그들이 뭐 돈 쓸 줄 몰라서가 아니라 그들은 좋은 물건을 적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어, 음, 뭐 경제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요, 어, 값싼 물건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싸구려 물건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숫자를 채우고 구색을 맞추는데 연연하다 보니 하나하나의 질을 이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을 사기는 했지만 쓰지 않는 물건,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많다라는 거죠. 아마 지금쯤 어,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 우리 집에 쓰지 않는 물건들이 얼마나 많지 옷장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동안 그 전에 이, 삼 년 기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은 옷, 입지 않은, 그러니까 신지 않은 신발, 액세서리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꽤 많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쓰지 않는 물건, 입지 않는 옷 이런 것들은 나 스스로가 가치가 없다라고 느끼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막상 그때는 필요할 것 같고 싸니까 이런 마음에 샀는데 막상 그거를 활용하려니까 안 내키는 거죠. 그러니까 묵혀두는 거예요. 그런데 버리기도 <laughs> 아까운 거죠. 왜? 내가 그게 산 게 뭐 적은 돈이든 음, 뭐 큰 돈이든 간에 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버리지도 못해요. 그런데 이러한 안 쓰는 물건, 안 쓰는 옷 이러한 것들은요, 도리어 나에게 나쁜 기운으로 계속 가지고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쓰는 옷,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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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입는 옷, 안, 안 쓰는 거는 과감하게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나쁜 기운도 같이 나가고 좋은 기운이 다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은 이렇게 순환이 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머무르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돈을 벌고자 하면은 돈이 굴러오게끔 만들어놔야 돼요. 내 주변 상황을. 그래서 제가 주제에도 싼 물건을 사지 말아라 <laughs> 이렇게 어, 싼 물건만 사면 안 되는 이유라고 한 게 가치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사서 그거를 제대로 잘 활용을 하면은 그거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싼 맛에 그냥 산 물건들은요, 도리어 정말 안 쓰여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신발장 이렇게 보면은 신는 신발 정해져 있고요. 옷장에도 보면은 입는 옷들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어, 옷을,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필요한 옷, 필요하지 않은 옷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버려야 하는 옷을 이렇게 하는 기준을, 그러니까 버리는 옷의 기준은 뭐냐면은요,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그 옷을, 그 신발을 신고 갈 수 있느냐, 그 액세서리를 할 수, 하고 갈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없다라고 하면은 그 물건은 나에게 가치가 없는 거야. 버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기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경제적으로 여유 없는 사람들이 의외로 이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 싸면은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오늘 싼 물건만 사면 안 되는 이유라고 했어요. 그 이유의 첫 번째는 뭐냐면은 좋은 물건이 도리어 더 돈을 아끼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싼 물건 열 개 사놓은 거를 쓰지 않는다라면 이 열 개 살 물건 값으로 제대로 된 비싸게 가치 있게 고급 제품 하나 사는 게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싸고 좋은 물건은 많지 않아요. 뭔가 하자가 있는 거거든요. 싼 게 비지떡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경우는 있어요. 똑같은 물건, 똑같은 제품인데 똑같은 이제 온라인상에서도 이렇게 뭐 소셜 마켓, 마켓이 많잖아요. 이런 데서도 똑같은 물건인데 어디는 싸고 어디는 비쌀 수 있어요. 그게 뭐 가격 차이가 의외로 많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포인트 이런 것도 막 적용을 하다 보면은. 그런데 그런 경우 해서 오만 원짜리를 삼만 원에 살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예요? 이만 원에 득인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그 이만 원을 아끼려고 그 안에 시간을 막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비교 분석하고 뭐 하기 위해서. 그런 시간을 다른 데다 쓴다라면은 도리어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뭐 할 일이 없어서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오만 원을 삼만 원에 했을 때 그 만족감이 크다라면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건 가치의 문제인 거니까. 그러니까 또 하나 오프라인에서도 우리가 뭘 보면 되냐면 어, 백 미터 정도에 있는 마트에 가면은, 어, 오만 원에 살 수 있는 걸 편의점에서는 삼만 원에, 아니, 그러니까, 아, 편의점 가면은 더 비싸게 당연히 사야 되죠. 보통 일 점 오 배, 이 배 정도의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 그 마트 가서 그 차액에 대한 거를 싸게 사서 만족감을 얻느냐, 이걸 가치에 두느냐, 아니면 빨리 소유해서 또 다른 거를 내가 해야 된다라는 그거에 가치를 두느냐의 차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쓰는 데 있어서는요, 가치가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싼 물건만을 계속 쓰게 되면은 나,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도리어 안 써지는 물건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도리어 더 싸게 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싼 물건, 좋은 제품, 고급 제품을 사는, 사는 게 도리어 더 가격을 아끼는 경우가 의외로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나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만 원짜리 옷을 입을 때랑 백만 원짜리 옷을 입을 때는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옷을 버리는 기준은 뭐라고 했어요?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그 옷을 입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기준을 삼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 원짜리 옷을 입고 중요한 사람을 만나러 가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럴 땐 백만 원짜리 옷을 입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우리는 사람을 평가를 할 때 보여지는 것만을 평가하지 말라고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가 첫 번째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누군가를 만나면 시각적인 정보에 먼저 그 상대를 파, 어, 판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상품을 만들더라도 포장에 굉장히 중요성이 점점 더 부각이 되고, 디자인을 굉장히 디자인에 많은 비용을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서 오는 거예요. 우리는 시각적인 정보를 통해서 만족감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보여지는 외모로 상대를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은 나를 보여지는 외모로 평가한다라는 걸 인지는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내 내면을 하루아침에 보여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복장, 나의 외모, 나의 메이크업, 헤어스타일, 단정한 그런 소품 관리, 이런 것들이 상대방이 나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뭘 연결해서 좀 생각하셔야 되냐면, 용모와 복장을 갖춘 사람은 그 사람의 내면을 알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어, 복장이나 외모가 갖춰지지 않은 사람은요, 자꾸 그 외모에만 우리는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 그 내면까지 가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보여지는 거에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무조건 싸, 그러니까 비싸게 사치스럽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수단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싼 물건으로 나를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싼 물건 살 돈으로 비싼 물건 하나를 소유하시라는 거예요. 그게 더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고급 물건이 뭐로 연결을 할 수 있다? 나의 의식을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명품백을 멜 때랑 일반 시장에서 그냥 마트에서 산 일, 이만 원짜리 백이랑은 달라요.
그러니까 이 백을, 백만 원짜리 백을 내가 들고 있으면은요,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올라가요. 이게 뭐예요? 의식이 성장을, 의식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적 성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부도 해야 되고 책도 많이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지적 성장에 투자를 계속 하는 것만큼 나의 의식을 올려주는 그 성장에도 초점을 좀 맞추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싼 물건을 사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좋은 물건을 살 때, 아니면 좋은 음식, 정말 비싼 음식 레스토랑 가서 한 번쯤은 밥을 먹어봤을 때 나는 거기서 오는 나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정서가 만들어지고 의식 수준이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의식을 키우기 위해서라도 좋은 제품, 좋은 물건을 구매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돈이 없다라고 해서 싼 물건을 막 사서 숫자에만 만, 그러니까 숫자 채우고 구색 맞추는 거에만 연연해 한들 집에 쌓이는 건 쓰레기 같은 싼 물건밖에 쓰지도 않는 물건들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사서 그거를 제대로 활용하는 게 돈도 아끼는 거고 나의 의식도 키워주면서 좋은 기운, 새로운 기운, 부자의 기운을 빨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꼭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내 주변의 상황 물건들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 중에 싸구려 상품들, 잘 쓰지 않는, 몇 년간 쓰지 않는 물건들은 과감하게 버리시고, 하나를 살 때 제대로 사서 나의 의식을 키워주고 나의 가치를 올려주는 거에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이게 매우 중요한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싼 물건만 사지 마세요. 그렇다고 사치하라는 게 아니에요. 나 스스로에게, 나 자신에게 투자했을 때 더 좋은 운이 따라오고 더 좋은 기운과 부가 함께 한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